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에디톨로지 강의 내용을 설명해 줄 정유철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설명해 줄 것은 세 가지입니다. 심층 독서와 점핑 독서, 편집, 창조를 이 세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점핑 독서는 심층 독서보다 한, 간, 한 단계 낮은 독서 방법입니다. 심층 독서와 점핑 독서 일 단계에서 심층 독서는 점검 독서, 분석 독서, syntopical 독서이고 점핑 독서는 스키마, 미엘린, 가치관 원칙입니다. 심층 독서와 점핑 독서 이 단계에서 심층 독서는 메타인지, 타인과의 상호관계, 통찰력, 업의 재정의입니다. 그리고 점핑 독서는 상자 밖에서 생각하기, 틀에서 벗어나기, 저자의 주장과 의견에 질문을 던져라, 질문을 통해 통찰력이 생긴다입니다. 심층 독서와 점핑 독서 삼 단계에서 심층 독서는 연결, 다른 영역과의 융합, 통합, 점핑 독서는 연결, 에디톨로지입니다. 두 번째로 설명해 드릴 것은 편집입니다. 아, 편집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편집의 다섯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축구는 시선의 편집. 둘째, 인상파 화가는 대상의 편집.
강의 내용을 발표할 이주원.
셋째, 영화는 시공간의 편집.
저희는 오늘, 오늘 치안학자의 강의를 보겠습니다.
넷째, 원근법은 시선의 편집이고, 마지막 다섯 번째, 지휘자는 후의 편집자입니다.
이 강의를 왜 들어야 할까요? 그것은 저희는 첫 번째는 에디톨로지는 어떤 것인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편집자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세상입니다.
두 번째는 지적 독서를 시작합니다.
편집은 짜집기 곱하기 업그레이드이자 모방 플러스 알파입니다.
세 번째는 삶의 모든 활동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에디톨로지는 편집학이자 창조 방법론입니다.
네 번째는 인문학 에디톨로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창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유식 동영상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창조의 뜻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행위인데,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은 신만 가능하지 우리 인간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창의적이나 창조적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알맞은 표현입니다.
이유식 동영상이란 어려운 시를 읽을 때 동영상으로 개인적인 시각적 정보를 얻습니다. 그럼 점핑 독서란 무엇일까요? 점핑 독서는 심층 독서가 어려우므로 점핑 기초부터 던지는 것을 말합니다.
창의성이란 다 있는 것을 새롭게 느끼게 만드는 것, 즉 낯설게 하기이고, 창조적은 유에서 유를 만드는 것, 베끼기와 같습니다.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보는 것이 창의성, 다른 것을 보는 것, 즉 다른 맥락과 같습니다.
심층 독서와 점핑 독서의 일 단계는 점검 독서, 분석 독서, 신토피컬 독서로 스키마와 메타인지를 형성하고 가치관과 원칙을 가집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앞서 말한 것처럼 그 에디톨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는데요. 어, 저는 이제 그 앞서 말한 것 같이 에디토, 에도, 에디톨로지에 대해서 조금 더, 설- 아니, 더, 좀 더 자세하게.
넷.
네, 어, 에디톨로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할 건데요. 어, 일단 앞서 말한 것처럼 에디톨로지는 쉽게 말해서 어, 모방 플러스 알파 짜집기 곱하기 업그레이드로 어, 기존에 있던 것을 모방하여 거기서 내 생각을 좀 더 집어넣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에디톨로지는 창조 방법론이라 불리는데, 이 창조 방법론은 어, 창조한다 편집이라는 그런 이론이고, 에디톨로지의 그 삼 단계 중에 자극, 정보, 지식이 있는데, 자극은 선택적 지각, 인간 자신에게만 필요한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 지식은 정보와 정보의 관계, 메타 지식, 아니, 지, 그 정보는 해석을 통해 의미가 부여되는 자극을 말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런 저희가 평소에 쓰는 마우스가 있는데, 이 마우스는 되게 혁명적인 거예요. 이 마우스로서 지식적인 지식, 아, 마우스로부터 지식혁명이 이루어졌고, 어떻게 해서 이 마우스로부터 지식혁명이 이루어졌냐? 이 마우스는 어, 인터넷에서 마구잡이로 누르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반대로 돌아갈 수 있는 날아가는 생각을 잡아주는 도구가 바로 마우스입니다. 어, 이런 마우스로 지식혁명이 일어나서 지금 현재 그 지식 권력으로 대학의 그 체제가 무너졌는데, 어, 대표적인 예로는 이천구 년 미네르바 사건으로 인터넷에 그 아무런 이런 그 미네르바라는 사람이 되게 엄청난 걸 이야기했어요. 뭐 공교육이 무너진다, 뭐 어떻게 경제도 이렇게 될 거다. 근데 이런 허위사실 유포로 이제 바로 경찰에 체포가 됐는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뭐 다른 사람들은 어 뭐 경제학자일 거다, 교수일 거다 이런 게 있었는데, 이 사람은 그냥 삼십 대 무직자, 전문직 출신인 거예요. 아, 이걸 보고 어 충격, 여기서 충격적인 본질은 지식은 누구나 다 가능하다. 하지만 이렇게 짜증있게 하는 거는 그들만의 능력, 능력이고 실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에디톨로지에서는 folksonomy와 taxonomy가 있는데, folksonomy와 taxonomy 서로 반대되는 개념인데, folksonomy는 네트워크적 구조고 taxonomy는 계층적 구조예요. 그러니까 folksonomy는 어, 자기 멋대로, 그러니까 자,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구조된 그런 구조 계층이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어, taxonomy는 계층적으로 이렇게 딱딱딱딱딱 한 돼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편집의 기초는 맥락적 사고인데, 맥락적 사고를 바뀌면은 어, 항상 저희 교수님이 습관이 바뀌어야 뭐 인생이 바뀐다고 하시는데, 어, 저희가 현- 현재 여기서 이제 습관을 바꾸려고 했잖아요. 이런 습관을 바꾸려면 맥락적 사고와 배경이 절대 바뀌, 아니, 아예 바뀌어야 돼요. 이런 맥락이 바뀌면은 어, 생각이 백팔십 도 다르면서 뭐 습관이 달, 아니, 행동이 달라지는데, 결과적으로 행동이 달라지면 습관이 달라지죠. 뭐 이렇게, 이렇게 대표적인 예로는 어, 저희 이 에디톨로지의 저자 김정 교수님이 있는데, 이 교수님이 그 교수님의 아들이 군대를 갔어요. 원래는 뭐 고등학교 때 일진이었다가 이제 군대를 갔는데 본, 배경과 본질이 바뀌었죠. 이런 사람이 이제 그 밑에 말년병, 자기가 말년병장이었는데 밑에 후임한테 휴가를 내준 거예요. 본질이 바뀌니까 생각이 완전히 바뀌죠. 네, 대표적으로 이런 예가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십일 세기 인류가 찾아낸 새로운 가치는 이제 재미와 행복이었어요. 이전에는 먹고 살기 너무 바빠서 그냥 뭐 근면과 상실 뭐 이런 거였는데, 현재는 지금 재미와 행복으로 인간이 사는 이유라고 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재미를 찾아가면은 추구는 뭐 찾아 재미를 추구하면은 찾아오는 죄의식이 있고, 행복을 만끽하면 몰려오는 불안함이 있습니다. 어, 이런 불안함은 어, 이제 불안함이나 죄의식 이런 거 다 외로움으로 포함되는데, 그냥 인간이란 동물은 애초에 그냥 다 외롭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외로움을 극복해야지 자기가 성장할 수 있다고 하고, 음, 재미있는 편집, 그러니까 이 에디톨로지의 대표적인 주제라 따지자고 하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편집인데, 이런 편집 중에서 재미있는 편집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축구 시선의 편집. 둘째, 인상파 화가 대상의 대상의 편집. 셋째, 영화 시공간의 편집. 넷째, 몽타주 시간과 시선의 편집. 다섯 번째, 속도의 편집, 지휘자가 있습니다. 뭐 이런 지휘, 많은 편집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원근법이 있습니다. 인상파 화가들이 아, 그림의 세계에서는 어, 인상파와 인상파 전으로 나뉘는데, 인상파 전에는 어, 그림을 그냥 베끼는 게 그림을 잘 그리는 거였어요. 근데 인상파 이후로는 이제 그림을 얼마나 더 얼마나 더 많은 관점에서 그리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였습니다. 음, 그리고 인상파 그림은 이제 그 그림을 해석하는 재미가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우리의 궁극적인 가치는 재미와 행복인데 그중에 해석하는 재미가 있어서 해석 과정에서 의미가 부여되면서 그것은 곧 저희에게 재미를 느껴줍니다. 음, 뭐 이렇게. 그리고 또 원근법은 이제 시선의 편집인데, 관점 시선의 개념은 르네상스 시대, 그러니까 원근법 아니 인상파 화가들이 처음 나온 시대 때 그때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까 말했던 대표적인 궁극적인, 궁극적인 가치가 재미와 창의성이 있는데, 이 재미와 창의성은 같은 언어예요. 그러니까 같은 뜻이라고 재미를 위해 노력하면 창조력이 되어서 동의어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가장 재미있는 건 공부인데 왜 그러냐? 옛날에 그 학교라는 이름으로 스콜레가 있었어요. 지금은 스쿨이라고 그러죠. 스콜레가 있는데 그리스어로 공부하다 여가를 즐기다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어 학교라는 공간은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공부하는, 그래서 공부가 재밌게 느껴지는 곳이었는데 어, 현재 공교육은 그런 그런 학교가 아니죠. 그리고 팔로우가 있는데 팔로우는 몰입이라는 뜻이에요. 깊게 몰입하면 전부 잃어버린 상태를 말하는데, 이런 몰입이 원래는 이런 스콜레, 스쿨에서 나타나야 되는데 현재 지금 시대는 그렇지 않다는 게 참 안타깝게 느껴, 느껴집니다. 네, 이상으로 에디톨로지 네, 이 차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